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그것을 이겨내는 것이다.
여러분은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하시나요?
용감한 사람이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자가 아니라 그것을 정복하는 자이다. 넬슨 만델라.
성공은 결과이지 목적은 아니다. 플로베르. 남의 생활과 비교하지 말고 너 자신의 생활을 즐겨라. 공도르세. 상황은 비관적으로 생각할 때에만 비관적이 된다. 빌리 브란트. 밝은 성격은 무엇보다 소중한 재산이다. 카네기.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노력한 만큼 가치가 있다. 모리악. 노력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없다. 토마스 에디슨. 갈만한 가치가 있는 곳은 지름길이 없다. 베버리 실즈. 인생에서 가장 큰 영광은 넘어지지 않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매번 일어선다는 데 있다. 결심한 것은 반드시 실행하라. 프랭클린. 오늘도 나는 결심하고 실행하려 합니다. 모두 화이팅!